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눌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요 캠코드로 그 생방송을 할 수 있는데요. 이걸로 제가 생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언제 할지는 제가 영상에 <clears throat> 영상 댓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와주실 분은 저기 잠깐만요. 도와주실 분 닉네임 물어보고 올게요. 저랑 영상 같이 찍어주실 분은요, 카일님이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카일님은 아직 유튜버를 아직 영상을 안 찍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어이?